안녕하세요. 여성의 공동체 담당 노진석입니다. 저는 사과 오순절 성령이 임하시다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 어딘지, 여러분의 집을 이사하거나 인테리어를 하면서 마음에 들었던 부분 혹은 신경 썼던 부분 말씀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그동안 살던 집이 전에 세입자가 살았던 도배장판 그대로를 이어받아 썼던 적이 많기 때문에 이번에는 깨끗이 도배장판 해주는 곳으로 가고 싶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정말 도배장판이 깨끗하게 돼 있고 화장실까지 리모델링 된 집을 갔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하고 살아보니까 또 크고 작은 문제와 왜 이렇게 좁냐 이런 불평불만들이 생기게 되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떤 부분이 좋았고 어떤 부분이 아쉬운지 이야기를 나눌 때 오늘은 특별히 아쉬운 부분 말고 좋았던 점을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요, 예루살렘 마가의 집 다락방에 모여 있을 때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한 것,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약속하신 것, 바로 성령 충만이 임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성령이 임하자 제자들은 각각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했고 사람들은 신기하게 여겼는데, 한쪽 부분은 신기하게 여기고 대단하다고 했겠고 또 다른 쪽 부분은 새술에 취하였다고 조롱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큰 일을 말씀하게 한 이 사건 앞에서 서로 상반된 두 가지 반응을 보이는데, 오순절 성령을 받은 제자들은 이 사건 이후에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된다는 것이 사도행전의 전체 내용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성경 속으로 일 번 살펴보겠습니다. 오순절을 맞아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리라는 말씀을 들은 제자들이 어떻게 하였나에 대한 내용인데 일 절과 이 절에 보니까 마가의 집 다락방에 모여 있다라고 합니다. 오순절은 오십 일째라는 의미를 가진 절기입니다. 유월절 다음날부터 계산하여 칠 주가 지난 다음날, 이렇게 말하니까 좀 어렵죠? 산수 문제로 하면 칠, 칠에 사십구죠. 그러니까 칠, 칠에 사십구 더하기 일은 오십이 되는 것 아시겠죠? 유월절 다음 날부터 계산한 다음에 칠 주가 지나고 하루를 더한 날이 오순절이라 이것입니다. 이날은 맥추절 또는 칠칠절이라고 불렀는데 밀을 수확하는 추수에 대한 감사의 의미도 있다는 것이지요. 마침내 오순절이 이르렀을 때 제자들은 한 곳에 모여 있었는데 그곳이 어디겠습니까? 마가의 집 다락방이겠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라고 순종하고 마가의 집 다락방에 있었는데, 제가 앞서 여러분의 집에서 마음에 드는 곳이 어디냐 물어본 것이 바로 이 마가의 집 다락방을 설명하기 위함입니다. 마가의 집 다락방은 삼과에서도 간단히 살펴보았던 것처럼 큰 집이었고 넓고 평평한 천장 아래에 다락방이 있었기 때문에 그 다락방에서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기도회를 했다고 했죠. 약 백이십 명의 무리가 함께 합심 기도하였습니다. 그래서 오순절에 약속하신 성령이 임하여서 세례 요한의 예언의 성취가 되고 또 구약의 요엘 선지자의 예언이 성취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가의 집에서 기도하던 평범한 사람들에게 성령을 보내신 거죠. 오순절은 예수님이 부활한 지 오십 일째 되는 날인데 그 오순절에 임하였던 성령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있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 성령이 임할 때 나타났던 두 가지 현상을 묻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삼 절에 나오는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고 그거는 청각적인 거고요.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보인다. 사람 머리 위에 보인다 라고 했지요. 이것은 시각적인 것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다른 언어로 말하는 것, 십일 절에 나오는데 이 사건이 있었다는 거죠. 먼저 첫 번째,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소-, 바람 같은 소리, 그리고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이 사람 위에 보이는 것. 이것은 성경 속에서 단 한 번밖에 나오지 않는 사건으로 성령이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주신 신비로운 표적으로 나타난 겁니다. 성령 세례 사건이지요. 이어서 그들이 다른 언어로 말한 것, 방언을 했다는 건데 모든 사람이 성령이 말하게 하시는 대로 다른 언어로 방언을 말하였다는 뜻입니다. 특별히 각 나라에 흩어져 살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제자들의 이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방언하는 것을 듣고 놀라워하죠. 그래서 타국에서 온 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 것을 들었는데 갈릴리 출신 예수님 제자들이 하나님의 큰 일의 도구로 쓰임받는구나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 방언의 은사는 성령의 은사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 이를 통해 복음이 이방인에게까지 전파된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요. 이 방언은 우리가 아는 그런 단순한 새로운 언어를 쓴다라는 차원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것을 세상에 선포하는 외침이기도 했습니다. 성령 받은 후 제자들은 하나님의 큰 일을 증거하는 일에 쓰임받았고요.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이 되게 됩니다.
셋째, 제자들이 성령이 임하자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각각 어떤 반응을 보였나요? 라고 질문을 적어 놓았습니다. 첫째 반응은 다 놀라 신기하게 여긴 것이 육 절과 칠 절에 나옵니다. 둘째 반응은 새 술에 취하였다고 조롱하는 장면이 십이, 십삼 절에 나옵니다. 유대 땅을 중심으로 흩어져 살던 경건한 유대인들이 오순절을 지키고자 성전을 찾았는데 예사롭지 않은 소리를 듣고 모이게 됩니다. 갈릴리 출신들 제자들이 다 자기 나라의 언어로 말하는 방언을 하는 놀라운 사건을 보게 된 거죠. 이 사건은 예루살렘에 모인 사람들을 당황하게 여겼는데요. 육 절 말씀에 보니까 소동하여, 칠 절 말씀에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십이 절 말씀에 다 놀라며 당황하여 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 것이 신비한 일인데 반대로 어떤 한편의 사람들은 새 술에 취하여 술주정하는 것이라고 조롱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제자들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말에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성령의 은사로 말미암아 교회가 말씀 선포하는 것을 세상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술에 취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이성으로는 이 성령에 대해서 이해하거나 설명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느 시대 어느 곳에나 성령을 비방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처럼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은사로 일어나는 것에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이를 경솔하게 비방하거나 손가락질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어서 삶을 향하여를 살펴보겠는데요. 마가의 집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은 기도회를 하던 중에 성령을 받았습니다. 한국교회는 초기부터 기도회에 힘썼는데 여러분은 평광교회에서 주로 어느 기도회를 참석하고 계신지 함께 나누어 봅시다. 예루살렘 마가의 집 다락방에 여러 사람들이 단체에 모여 기도회를 할 때 성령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모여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한국교회는 초기부터 교회에 모여 기도하는 기도회가 아름다운 전통으로 이어지고 있고요. 초대교회의 기도 형태와 유사한 형태입니다. 평광교회도 한국교회의 아름다운 기도회 전통을 따라 많은 기도회가 있는데요. 새벽 기도회 일, 이 부, 아침 기도회, 수요 기도회, 금요 기도회, 그리고 기도학교와 여러분의 가족 모임과 여러 자치회나 단체에서 하는 기도 모임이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기도 모임에 주로 참석하는지 나누어 봅시다. 삶을 향하여 질문 두 번째는 우리가 몸담고 있는 평광교회가 성령이 임하였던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이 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힘써야 될 것을 무엇인지 묻고 있습니다. 성령이 임하였던 예루살렘 교회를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을 제가 크게 세 가지로 적어보았는데, 첫 번째, 한마음으로 기도하는 공동체였다고 합니다. 제자들이 오순절 성령을 기다리며 마가의 집 다락방에 모여 기도하고 구하였던 것.
기도의 힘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두 번째, 성령을 의지하는 공동체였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성령을 의지하여 성령의 인도를 받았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변화되어 복음 안에 살게 된다는 것이죠. 세 번째, 복음을 전파하는 공동체입니다. 성령이 임한 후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였을 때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했는데 삼천이라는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교회가 자연스럽게 성장하였고 복음을 전하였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이렇게 복음 전파, 찬양이 끊이지 않았던 교회인데요. 우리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와 같은 모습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부분을 더 열심히 해야 하는지, 어떤 부분에서 더 신앙적으로 나아가고 싶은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봅시다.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우리 교회에 있는 많은 기도회 중에 나는 이 기도에 참여하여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성령을 구하겠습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했던 예루살렘 교회처럼 우리도 기도하는 가족 모임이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평강의 공동체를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예루살렘 교회처럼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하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성령이 임하였던 예루살렘 교회를 통해 여러 가지 배울 점이 있는데 특별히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원하는 기도 중심, 성령 중심의 신앙생활을 이제는 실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